네, 안녕하세요. MB입니다. SK이노베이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쏟아져서 이게 뭔가 싶을 정도인데, 어제 보면 뭐 기업가치 제고 컨퍼런스, 지금 보면 여기 뭐 석유화학, LNG, 발전산업 뭐 엄청 많죠. 뭐 지금 윤활유 산업까지 이제 통합하고 뭐 SK온의 이제 적자를 메꾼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는데, 온앤무브죠. 합병법이 IPO. 그래서 뭐 결국 그 SK온 상장은 이 연기된다라는 거, 뭐 이런 결론이 있는데, 실제 이제 실적이 오늘 이게 나왔죠. 나왔고, 사실 저는 이제 배터리만 쭉 봤는데 배터리 실적이 좋아졌는데 주가가 좀 빠지더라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전체 이 실적이죠. 이게 토탈 실적인데 앞에 이제 보면 21, 19, 이 매출이 좀 줄었어요. 근데 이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4, 마이너스 117.6 이렇게 나오죠. 10억 곱하면 되는데 4천억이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4에서 여기 지금 보니까 1년 주기네요. 주기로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뭐 뒤를 더 봐야 되겠지만 석유화학 뭐 그렇게 보지는 않았는데 여기 3분기죠. 그리고 이게 딱 YOY는 아니고 이런 상황이면 여기 3분기가 저점이었다라고 보면 더 떨어지는 건가? 뒤에를 좀 볼 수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매출이 늘어났는데 이제 줄면서 영업이익이 지금 급감했어요. 그러니까 석유화학이 안 좋다라는 거죠. 에너지화학 매출액 비중이 89%다. 배터리 소재 매출 비중이 11%다라는 거. 사실 이게 이제 SK이노베이션이 이렇게 배터리로 넘어가면서 석유화학이 이렇게 꺼지는 거를 이렇게 이 반대로 하려고 했는데, 진짜 배터리 수익이 빨리 안 늘어나는 바람에 지금 양쪽이 다 문제가 됐죠. 그래서 사실 이제 합병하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SK이노베이션 전체가 지금 문제가 이제 배터리 뭐 원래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 살아나는 거냐 마느냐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자, 하여튼 이런 분위기인데 한번 봅시다. 여기 이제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실적이 여기 마이너스 400, 마이너스 4천억, 1000억까지 왔다가 4천억, 3분기 4천억, 마이너스 4천억 정도. 이 YOY로 보면 엄청 많이 늘어난 거죠. 여기 뒤쪽에 보면 그 순이익은 훨씬 마이너스가 커요. 마이너스 6천억도 나오고, 자, 이렇게 회사가 운영이 되는 것 자체가 신기합니다. 사실 뭐 이런 기업들 뭐 다 살아남으면 되니까. 자, 여기 보면 이제 합병해서 이 희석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여기 점선이 배터리 영업이익인데 4분기 24년 4분기에 마이너스 여기도 3천억이죠. 마이너스 6천억. 아, 다시 여기 이제 헷갈리는데 이 배터리 부분만 보면, 그러니까 실제 여기 배터리 부분이 점선으로 해서 영업이익이 쭉 떨어졌다가 최근에 올라왔다. 그러니까 24년 3분기 대비 이 지금 요때가 지금 아마 AMPC 때문에 늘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러니까 이쯤에서 보면 요렇게 해서 사실 턴이 되고 있죠. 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올해 2분기에 지금 마이너스 66억이죠. 600억이죠. 660억 원. 그렇게 해서 이전 작년 그러니까 2분기 대비 1분기 대비 마이너스 2999억 대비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18.6, 그러니까 배터리 부분이 마이너스 22에서 마이너스 18, 지금 마이너스 3.2, 다음 분기에는 잘 하면 흑자로 뭐 조금의 흑자라도 나올 수 있는 느낌이죠. 느낌인데 배터리 부분은 이제 문제가 없어 보고, 여기에 이제 그 여기 보면 SK트레이온과 <clears throat> 엔무브 트레이딩 인터내셔널 24년 11월, 그 다음 25년 2일에 SK엔텀이 합병이 되면서 합계로 보면 지금 합계로 해도 여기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합병되면서 한 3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들어오나 봅니다. 근데 또 여기 2분기에는 크게 늘진 않았어요. 여기 보면 하여튼 이 그래프를 좀 엉망을 그려가지고 하여튼 배터리도 살아나는데 합병해서 이익이 날 정도로 만들어 놨는데 요 2분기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병 영업이익률이 0.6%라는 거예요. 0.6%. 자, 하여튼 그렇고 배터리 영업이익률이 1분기에서 2분기로 이제 개선되고 있다. 근데 이제 SK이노베이션 자체를 보면 본업 석유 적자폭이 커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컨콜 내용 쭉 보시면 자, 2분기 판매량 증가에 따라 AMPC가 2,700억 플러스 60% 분기에 엄청 미국 지금 생산이 꽤 잘 된다는 겁니다. 근데 향후에는 소폭 수요 감소 가능성이 있다. 이게 미리 당겨 쓴 건가, 배터리를. 그러니까 OEM들이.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추가 신규 수주도 있어야 되겠죠. 뒤에 보면 capa가 꽤 커졌어요, 지금. 신규 수주를 받아야 돼, 지금. ESS 사업 지금 진출해야 되는 거죠. 국내보다는 해외를 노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ESS 미국 lfp ESS 상업화 타임라인. 자, 미국이 주요 타깃이다. 자, 미국에서 가동률을 높여야지 AMPC도 받고 이익률이 좋아지기 때문에 국내 지금 이번에 LG엔솔이 SK온이 ESS 공급이 안 됐잖아요. 미국이 유리하다 이렇게 본 거고, 지금 고객과 물량이 논의 중이다라는 이야기는 있었습니다. LFP가 될 거다. LFP용은 ESS가 주력인데 뭐 EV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크게 다르지는 않거든요. 테스트 기간이 좀 길 뿐이고 ESS 비중이 더 높을 거다. 여기에 실적 전망도 괜찮다 라는 거. 자, 저는 라인이 미국에 있으니까 가동률을 높이기 위해서 ESS 전환, LFP 전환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당사 배터리 EV의 생산 판매 축소는 아직 나고 있지는 않다. 지금 SK온의 배터리 판매가 확 주는 게 아니고 서서히 지금 뭐 좀 올라가는 느낌은 있다라는 거죠. 이게 확 줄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 자, 미국 판매 물량은 드디어 이제 북미 공장 활용하는 것 때문에 관세 영향도 있어서 미국의 가동률을 높이는 거는 현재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거. 자, 나머지 재무구조 이런 건 빼고요. 배터리 부분만 보면 하반기 SK온 하반기 공장 가동률 전망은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 수요 감소 쪽으로 이야기하는 편이에요. 좀 보니까 뭐 정확하게 이야기는 하진 않고. 근데 이제 이게 약간 SK 켄터키 공장이 기존 계획대로 3분기 라인 가동이 예상된다. 요 이야기를 했는데, 자, 그게 이제 요 밑에 그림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쭉 계속 늘어났고 24년에 111기가인데 25년에 192기가로 올해 생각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이게 81기가가 늘어났습니다. 그게 이제 여기 보면 25년 3분기 켄터키 1 Blue Oval Sky, 여기는 25년은 이거밖에 없죠 지금. 요 밑에 중국도 있는데 요건 어떻게 됐나 모르겠어요. 요거는 안 했을 것 같은데 SK 여기 켄터키에 37기가입니다.
37기가니까 자, 여기 보면 이제 이 코리아 그 중단돼 있고, 차이나도 여기 좀 늘었죠. 늘었고, 여기 전체 보면 유럽은 일부 한 37에서 48이니까 22에서 59. 요게 켄터키하고 이게 맞네요. 중국도 보면 지금 33 이거죠. 연정 옆에 요거죠. 중국 30, 미국 32 늘어난 거네요. 지금 보니까. 그 나머지 뭐 조금 유럽 한 10 정도. 국내는 지금 늘릴 이유가 없고, 중국이 어떻게 지금 여기 2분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생산 능력은 최대 가동 기준이다라는 거. 이게 이렇게 캐파가 늘어나면 가동률이 좀 줄어들 것 같은데, 요런 조금 우려는 있습니다. 이런 있고, 자, 그 다음 좀 내려가 보면 관세 관련된 상승 영향에 대해서 한 2개월치 정도를 미리 반영했다라는 거. 어쨌든 관세로 조금 올라가는 비용이 있나 봅니다. 이 부분. 이거는 뭐 크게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겠다 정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합병한 SK온과 엔무브의 합병 시너지. 여기 보면 이제 배터리 냉각 장치, 여기 이제 서버 냉각 장치도 있고 배터리도 냉각 장치를, 배터리 자체를 그냥 액체에 담그는 이런 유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당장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게 필요한 게 진짜 나중에 전고체나 이렇게 넘어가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향후에는 전망이 좀 있는데, 당장 저가 자동차들, 뭐 기본 자동차에는 그까지 갈 건가? 저는 요거는 조금 뭐 의문이 있다 정도 봅니다. 지금 상태에서 전기차들도 꽤 내연차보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화재 보고 하지만 확률적으로 거의 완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굳이 냉각을 더 해야 되나? 그 냉각을 더 하려고 그러면 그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높아져야 되는 거죠. 전고체라는 게 화재가 안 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술 정도, 그러니까 향후에 필요한 기술. 이게 근데 따지고 보면 뭐 전기차만 있는 게 아니죠. 지금 배터리 어마어마하게 ESS도 지금 냉각 관련된 게 기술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전기에 관련된 냉각 관련된 기술 전체로 보면 꽤 괜찮죠. 근데 이게 SK온하고 어떤 상관이 있느냐를 조금 하여튼 이런 부분은 있죠. 하여튼 그렇고.
자, sk온 전사 물량 증가 정도. 여기 보면 2분기 전사 물량이 QOQ로 보면 37% 늘어났다. 북미 플러스 70%, 유로 30% 이상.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이게 아마 다음 분기에는 좀 빠질 수 있지 않나. 요 부분 때문에. 그 배터리가 실적이 대단히 잘 나왔어요. 배터리 부분은 잘 나왔는데 이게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모멘텀이 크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SK이노베이션의 언급으로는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까지는 보지는 않는 걸로 보니까, 왜냐하면 미국 전기차가 지금 막 드라마틱하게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현재는 석유화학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살아남은 석유 가격이 올라가든 안 올라가든 간에 석유업 자체가 한국에서 지금 문제가 많거든요. 자, 본업 석유화학이 무너지면 배터리로도 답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앞으로는 석유 쪽으로 봐야 되는 게 아닌가. SK이노베이션만 보면 sk온이 지금 상장되는 것도 아니고 좀 애매해졌습니다.